와, 이쪽인데 있어? 와, 와, 왔어. 온 거 같아. 온 거 아니야? 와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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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, 드디어 왔어. 와, 엄청 귀여운데? 와,
아, 이거, 아. 맞다. 시동 버튼이 따로 없다 그랬다. 이거 놓으면은 저절로 간다 그랬다. 갈게요. 이거 근데 D가 뭐야? D. 이게 표시가 안 되네? 어떻게 되는 거지? 아. 아. 근데 이게 왜 안 펴져? 어떻게 펴는 거지? 사이드미러. 펴기. <laughs> 갑니다. 어? 좌측. 우측. 한번 해볼게요. 오, 좋아. 했고, 우측. 와, 이거 되게 신기하다. 오빠, 이거 진짜 신기해. 했고요. 했으면 그냥 뜨면 될까요?
여기
좀 이따 해볼까? 가볼까, 이제?
차 뒤에 조심하고.
내가. 오, 느낌이. 근데 이거 깜빡이 어떻게 끄는지 아시는 분? 아, 감사합니다. 와우, 와우, 엄청 부드럽네요. <laughs> 엄마, 이거 진짜 좋아. 어우, 그냥 밟는 대로 바로 나갑니다. 와우. 오, 근데 이게 좀 틀린 게 바로 이걸 떼잖아? 그럼 바로 준다? 소리가? 아니, 속도가?
오. 잠깐만, 이거.
반반 뛸래? 반반 안 뛰어? 이거 언제 뛸래? <laughs> 오, 언박싱. 뜯었고요. 이거 뗀다요. <laughs> 오, 좋아, 좋아. 그냥 승차감 괜찮은데? 약간 딱딱하다는 느낌이 뭔진 알겠어. 근데 감수할 만해. <laughs>
근데 이 정도 승차감이면 크게 뭐 나쁘지 않은데?
난 괜찮은 것 같아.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좋아.
이게 뭐, 일단 좀 요철을 지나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,
아. 맞아.
잘 모르겠어, 아직.
아직은 되게 좋은데? 일단 핸들이 너무 좋아.
가자.
네.
근데 백미러가 조금 불편해 보이긴 한다.
백미러? 백미러가 좀 조그매.
이상 모델Y 인도일 영상이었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구매한 액세서리들을 실장착해 보겠습니다. 제 영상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